안녕하십니까, 조이쌤의 큐앤에이입니다.
조이쌤의 Q and A.
네, 조이쌤의 Q and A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래 있는 이메일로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 뭐 입시, 성적, 모든 전학에 대한 모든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가능한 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공유할 내용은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외고 프랑스어과 전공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아들을 둔 학부모입니다. 아기가, 아이가 지난 주말 진학과 관련하여 정시로 방향을 잡고 앞으로 공부해보겠다고 하면서 그런데 치의과를 목표로 모든 걸 올인해보고 싶다는 폭탄 같은 발언을 하였습니다. 내신 학종이 유리한 학교로 당연히 수시로 대학 진학을 할 줄 알았는데 아이의 갑작스러운 발표에 입시 정보가 어두운 우리 부부로서는 뭐라고 조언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에게 왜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지 물어봤더니 처음 외고에 입학 당시 전체 학년 인원이 백 명에서 점차 전학생이 늘어 현재는 팔십이 명 재학 중입니다. 열심히 하는 아이들 틈에서 나름대로 노력을 해도 내신을 잘 맞기에 분명한 한계가 있고 현재 내신 삼 등급 중반대로 수시로 불문과 목표로 했을 때 겨우 인서울, 중경외시 정도 할 텐데 학교 간판은 어찌어찌 따겠지만 엄청 정보가 정확하세요. 대학 졸업 이후 진로가 불명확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은 공부를 못하는 아들은 아니에요. 내신 삼이니까. 그러던 차에 이 학년 중 후반부터, 중후반부터 인강에 의지해 수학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우선 재미가 있고 자신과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대학 졸업 이후에 안정적인 직업, 직업군을 이과 계열에서 고민하다가 치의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재 시점에서 아이가 정시를 전향하는데 참고할 수 있는 것이 그동안 봐왔던 모의고사인데 가장 최근 모의고사 구월에서 국어 삼 등급, 국어 사, 어, 수학 사 등급, 영어 이 등급, 물리학 육 등급, 화학 육 등급, 한국사 일 등급 이미 자연계 시험을 보신 거예요. 마음이 굳었어요. 이 점수로 정시에 도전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아이는 수행평가가 많은 어학계열 학교로 지금은 내신 성적에 신경 쓰느라 수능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데 부모님만 허락해준다면 수능 공부에 집중 투자해서 십이월 모의고사에서 국영수 모두 이 등급대로 맞추겠다는 설명입니다. 과학은 아니네요. <laughs> 불행 중 다행인 점은 일 학년 때 여자친구를 사귀느라 공부에 손을 놨었다가 이 학년 들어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내신이나 수능에서 점차 성적이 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엄청 길죠? 자, 이제 정리하실 거예요. 자문을 구하고자 하는 사항은 다섯 가지. 현재 시점의 상황을 놓고 정시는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나을지, 아이의 의지가 워낙 확고하니 적극 지지하는 차원에서 정시로 전향하는 쪽이 나을지. 이 첫, 정시로 전향한다면 지금이라도 더 유리한 일반고로 전학을 하는 것이 나을지, 정시 공부를 지원할 때 이번 겨울방학 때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과외나 교재 등등, 정시로 치의예과 진학 시 입시 전략은 무엇인지 여쭙고자 합니다. 아이 상황에 맞춤으로 조언을 구하려다 보니 구구절절 설명이 길었습니다. 아이가 첫째다 보니 입시 경험이 없고 지방에 살다 보니 관련 정보가 많이 부족하던 차에 선생님의 일목요연한 설명이 감사합니다. 많이 도움이 되어 급한 마음에 두서없이 여러 가지 문의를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조이쌤의 큐 앤 에이는 또 특목고 탈출이네요. 특목고 탈출 시리즈 십사 탄. 전남외고 삼 등급에서 오 등급 학생, 치의예과 입시를 위해 전학을 가야 하나? 정시 올인은 괜찮을까? 지금 시작합니다.
조이쌤의 Q and A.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정시로 전환하는 게 괜찮을까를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정시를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낫냐, 적극 지지하는 차원에서 정시로 전향하도록 하는 것이 낫냐, 요 두 개가 이제 같은 질문이죠. 솔직히 모의고사 점수가 출중하지 않으셔가지고 네, 정시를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이게 정시가 공부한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어 삼이고 수학 사고 영어 이인데 지금 외고에서 영어 이라는 것도 굉장히 커요. 외고를 다니시는데 구, 영어가 이고 수학이 재밌으시다는데 수학이 사고, 물리랑 화학도 지금 이 아드님께서 과학 얘기를 안 하시는 것도 좀 마음에 너무 걸리거든요. 과학이 육인데 과학이 육이란 말이에요. 과학도 상대평가예요. 왜 이게 막 쭉쭉 올라가지 않을 텐데 다 걱정됩니다. 네, 지금 현재 점수는. 하지만 학생의 의지가 너무나 확고하다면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시를 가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학생들이 그 대신에 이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버님도 아셔야 되고 정시 전환하려는 학생들도 꼭 아셔야 되는데, 정시로 바꾸면 내가 내신에 공부하던 그 시간이 모의고사로 싹 바뀌면 그게 막 등급이 오를 거라고, 비약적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시 등급이라는 것은 정시를 공부한 시간, 그러니까 내가 한 시간 공부해서 영 점 일 점 올라가고 이게 반영되는 게 아니라 그 학생의 전반적인 실력이 들어갑니다. 뭐 예를 들면 내신 공부하면서 배웠던 내용도 정시 공부, 정시 등급에 영향을 주고, 여태까지 내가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했던 모든 내용도 영향을 주고, 여태까지 내가 독서하면서 여러 가지 글을 읽고 어, 얻었던 지식도 영향을 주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키웠던 사고력 영향을 주고, 기타 등등이 막 반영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게다가 정시도 똑같이 상대평가잖아요. N수생들이 막 뛰어들고, 그래서 극적인 등급 향상은 쉽지가 않습니다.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내가 옳은 사람 얼마나 많이 봤는데, 선생님 학원 선생님이라면서 학원 다니면서 광고 안 봐요? 플래카드 막 걸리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기사가 이제 이비에스에서 공개된 자료예요. 근데 보면은 삼월 학평, 삼월 모의고사를 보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그 학생들이 수능 성적이랑 삼월 학평 등급을 비교했어요. 했는데 삼월 학평 성적, 모의고사 성적이 유지되거나 유지되는 학생이 삼십 퍼센트대, 하락하는 학생이 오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학생은 고작 팔 퍼센트대입니다. 이, 이 친구가 팔 퍼센트대의 학생일까? 내가 정시 파이터가 되실 분들은 이걸 마음에 손을 얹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팔 퍼센트인가? 생각하셔야 됩니다. 상승하는 학생들이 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요. 내가 상위 정시 공부를 우리 학교 전교에서 상위 십 퍼센트만큼 할 수 있냐 이거죠. 공부 양 얘기를 자꾸 하시니까. 어, 이거는 이제 지금 제시하는 표는 이제 베리타스 알파라고 교육 전문 신문인데요. 여기서 제시하는 모의고사별 상, 등급이 상승하는 사람, 하락하는 사람 등급별, 등급별로 다 보여주는 건데, 이 표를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늘어, 등급이 상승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적고, 하락하는 오히려 일 등급도 막 육십 몇 퍼센트, 오십 몇 퍼센트가 수능에 가면 하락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점수는 실제로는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기만 합니다. 삼 학년이 되면 더더욱 그래요. N수생이 막 들어오니까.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냐, 하지 말라는 거냐. 그게 아니라 정시 파이터가 되려면 이 십 퍼센트만 오른다면서요. 내가 정시 공부하는 만큼 오를 거라고 믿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전교생 중에 십 퍼센트 정시 공부 양으로만 따지면 내가 상위 십 퍼센트보다도 훨씬 안쪽에 들어가 라는 각오가 있어야 등급이 하나 오르는 거예요. 두 개 오르는 학생 영 점 몇 퍼센트거든요. 하나. 네, 그런 각오로 달리셔야 됩니다.
조이쌤의 Q and A.
정시로 전향할 거면 지금이라도 더 유리한 일반고로 전학을 가는 것이 나은지. 이게 좀 유리한 일반고라는 게 좀 애매하죠. 근데 만약에 그냥 일반고로 가는 게 좋냐 하면은 솔직히 정시하실 거면 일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더 유리한 일반고라는 게 그 내신 따기 유리한 거냐. 그건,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돼요. 어, 일반고에 가시면 내신을 이용한 전형은 다 못 씁니다. 수시 종합, 수시 교과는 이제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이 설렁설렁한 학교에 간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이 수시를 쓰기에는 이미 내신이 너무 낮아요.
그래서 결국 논술이나 정시로 작전을 짜야 됩니다. 논술 전형을 쓰시거나 정시 전형을 쓰시거나. 그러니까 정시 파이터가 될 거니까. 아, 그래서 그렇게 일반고로 변환을 하실 거면 집에서 가깝고 학원도 이용하기 좋고 다시 말해서 야자도 없고 교내 활동도 그닥 없는 그런 학교가 좋습니다. 근데 그런 학교가 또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유리한 일반고일 수 있어요.
조이쌤의 Q and A.
정시 공부를 지원해 줄 때 이 겨울방학 때 어떤 도움이 필요하냐, 과외나 교재나. 과외 좋죠. 과외도 좋아요. 좋은데 저는 이제 방학 때를 꼭 찍어서 말씀하시니까 저는 윈터스쿨 같은 걸 굉장히 추천하거든요. 기숙사형이 진짜 짱 좋아요. 제일 좋습니다. 기숙사형으로 해서 방학 특강으로 학원 돌리는 거 있죠. 아니면은 거기도 이제 일찍 자리가 다 차요. 잘 안 되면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학원에서 이제 아침, 점심, 저녁 다 먹는 거 있어요. 몰입형 특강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거 추천합니다. 좋아요. 제가 이런 학원에 뭐 주식을 샀거나 아니면 이런 학원에서 출강하거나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지금까지 이 학생의 점수로 봤을 때 내신이나 모의고사나 혼자서 굉장히 주도적으로 잘할 수 있냐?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외부의 힘을 받아가지고 많은 코칭들의 힘을 받아서 외부 자극을 막 줘가지고 좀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 어떨까? 네, 가능성을 좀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진짜로 이 친구가 이십사 시간 밥만 먹고 공부를 해봤냐? 아닐 거란 말이죠. 근데 이런 데 보내면 진짜 그렇게 하거든요. 네, 그런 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조이쌤의 Q and A.
정시로 치의예과 진학을 하면 입시 전략이 뭐냐? 네, 정시는 입시 전략이 없어요. 최대한 높은 점수를 받는 게 정시의 입시 전략입니다. 그냥 정시는 전략이 없어요. 일 점이라도 높은 학생이 합격이에요. 그러니까 어, 국수과 점수가 거의 만점이어야 돼요. 아, 다만 이런 건 있죠. 영어는 조금 덜 해도 된다? 네, 조금 덜 해도 된다. 근데 이게 국수과 점수잖아요. 과학이 사실은 저는 사실 정시할 때 이 친구가 제일 걱정되는 게 과학인데, 이게 외고 출신이라 과학 공부를 한 적도 없고 지금도 등급이 너무 낮잖아요. 육 등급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작년 이천이십삼 년 작년 입결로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의 치의예과를 구십육, 구십팔, 구십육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안 틀린 거잖아요. 이, 이게 적정 수준이었다고요. 최소는 아니지만 평균도 아니에요. 적정 요 정도. 그러니까 국어, 수학, 과학에서 한 문제씩 틀린 친구가 치의예과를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때 모의고사 전과목이 삼 등급이 하나도 없이 일, 이 등급으로 과학 포함해서 일, 이 등급으로 만들어져야 N수 없이 치의대 입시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이 치의대 입시에 성공하시기를 바라고요. 사실 정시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만든 거거든요. 정시 파이팅이라는 게 이렇게 어렵다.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